최근 한국 최초의 달 탐사선 다누리가 성공적인 발사를 마쳤습니다. 하지만 성공적인 발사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과학자들은 씁쓸함을 감출 수 없었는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미국의 과학계는 이번에 다누리에 실린 부품들을 보며 한국의 기술력이 빠르게 발달한 정도를 넘어서 미국 기술력에 다다른 부분도 있다고 하며 놀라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누리에 어떤 장비가 탑재되었길래 이런 반응인 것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5일 미국 플로리다주에서 한국의 다누리가 팰컨9에 실려 발사됐습니다. 성공적인 궤적 진입에 들어간 다누리는 4개월가량의 항해를 거쳐 내년 초부터 달에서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매우 순조로운 출발과 우리나라가 우주 강국으로 도약하는 사건임에도 한국 과학계는 오히려 슬픈 마음까지 든다며 안타까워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번 다누리의 발사가 오로지 우리 힘으로 발사된 누리호 때와 달리 해외의 힘을 빌렸다는 것 때문이었습니다. 지난 6월 한국 최초로 발사된 누리호는 1.5톤의 탑재 중량과 800km의 최대 고도, 초속 7.5km의 속도를 가진 발사체를 통해 발사됐습니다. 이 말은 앞으로 우리나라가 실용 인공위성을 원한다면 언제든지 지구 저궤도에 안착할 수 있는 우주 운송수단을 확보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누리호에게도 많은 한계가 있었습니다. 통상적으로 질량 3톤 안팎의 정지궤도 위성을 탑재할 수도 없고 지구 탈출 속도 초속 11.2km를 내지 못하기 때문에 다른 천체 탐사에도 투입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연구진이 우리나라 세금으로 땀 흘려 만들어낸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과정을 우리 손으로 이룩했다는 점에서 가슴이 벅차오르는 발사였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누리의 경우 대부분을 우리나라의 기업과 대학이 만들었지만 일부를 자체적으로 만들지 못했는데요. 이는 큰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다누리가 우리나라 자체 기술로만 만들어질 수 없었던 이유는 개발 단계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과거 우리나라는 2020년 달궤도선 발사, 2025년 달착륙선 발사란 목표를 가지고 우주개발 실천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이에 한국항공연구원을 중심으로 2016년 다누리의 개발이 시작됩니다. 이때 기술력 부족 등의 이유로 NASA의 도움을 받게 되는데요. 시작부터 누리호와는 다르게 외부의 기술이 개입된 것입니다. 다누리의 개발 과정에서 연구진들은 생각보다 많은 과학 장비가 탑승하게 되면서 당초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 연료가 들어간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계획했던 탐사 기간을 맞추지 못하게 되는데요. 이에 무엇 하나 포기할 수 없었던 과학자들은 묘수를 생각해냅니다. 연료를 절약하기 위해 직선으로 달에 향하는 것이 아니라 지구, 태양, 달의 중력 특성을 이용하는 탄도형 전이 방식 BLT를 이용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 항해를 설계하고 운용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기술이 필요하기에 이 기술을 NASA에게 요구하게 된 것입니다. 이에 NASA는 자신들의 섀도캠을 싣는 조건으로 도움을 주게 됩니다. 하지만 더욱 아쉬운 점은 이번 다누리의 달궤도 진입이 사실상 미국의 민간 기업의 성과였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다누리는 테슬라 창업자 일론 머스크가 만든 민간 우주 탐사 기업 스페이스X의 팰컨9 5500에 실려 발사됐는데요.
이 때문에 다누리와의 발사, 첫 교신 항해 모두 미국에 의존해 진행되었다는 평가가 주를 이루었습니다. 또 8월 3일로 계획되어 있던 다누리의 발사가 이틀 밀렸음에도 스페이스X는 민간 기업이기 때문에 정확한 이유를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답답한 부분이 있음에도 왜 우리나라는 앞서 발사에 성공한 누리호가 아닌 미국의 팰컨9에 다누리를 맡겨야 했을까요? 기본적으로 누리호는 애초에 지구적 궤도에 실용위성을 안착시키는 것을 목표로 최대 속도가 초속 7.5km까지 나오도록 개발됐습니다. 그렇기에 달 궤도를 목표로 해 초속 10km 이상이 나와야 하는 다누리에게는 맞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와 달리 스페이스X의 경우 이미 성공 사례가 수차례 있고 팰컨9 역시 앞서 여러 번의 발사를 성공적으로 끝냈기 때문에 검증이 되어 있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의 이런 안타까운 마음과는 별개로 다누리가 해외에서 더 기대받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미국의 달연구 전문가 클리브닐 교수는 국제학술지 사이언스에서 다누리에 실린 핵심 장비들을 말하며 과학계에 매우 중요한 정보를 가져다 줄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다누리에는 NASA의 기술 도움에 대한 보답인 섀도캠을 포함해 6개의 장비가 실렸는데요. 이 중 섀도캠을 제외하고는 모두 한국의 기술로 개발된 장비입니다. 다누리에 실린 여러 장비로는 달 생성의 원인을 연구하기 위한 자기장 측정기, 달 착륙선 착륙 후보지 탐색을 위한 영상을 촬영하는 고해상도 카메라, 달 표면 자원 탐사를 위한 감마선 분광기, 우주에서도 인터넷이나 동영상의 스트리밍이 잘 되는지 시험하기 위한 우주 인터넷 탑재제 등이 있는데요. 미국의 양대 학술지 사이언스와 네이처는 그 중에서도 한국천문연구원이 개발한 광시야 편광 카메라가 가장 주목할 장비라고 서술했습니다. 태양광에는 다양한 파장이 섞여 있어 전기장이 사방으로 진동하게 되는데요. 이때 태양광이 어떤 표면에 부딪히면 전기장이 특정 방향으로만 진동하는 편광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폴캠은 이 편광을 포착해 역으로 표면의 특성을 파악하는 장비입니다. 존스 홉킨스대의 레이철 클리마 교수는 현재까지는 지구 원격 관측에는 많이 쓰였지만 달에서는 쓴 적이 없다며 달 표면을 이루는 입자의 크기와 밀도를 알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는 글을 썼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앞서 누리호에 실린 검증위성에 탑재된 음료수병 크기의 자그마한 재료가 얼마 전 설계대로 순조롭게 작동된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세계 과학계가 다시 한번 주목하고 있는데요. 바로 우주에서 사용할 수 있는 원자력 전지의 작동이 정상적으로 된다는 것을 확인한 것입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은 성능 검증위성에 탑재된 방사성 동위원소 전지 RTG가 우주 공간에서 모두 설계대로 작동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전지는 바로 원자력 전지인데요. 이 원자력 전지는 달에서 필수적으로 필요한 전지입니다. 달은 낮과 밤이 14일 주기로 바뀌어 태양에서 멀어지거나 그늘진 곳에서는 태양광을 활용할 수가 없습니다. 또 영하 170도까지 떨어지는 극한 환경에 2차 전지는 방전되고 전자기기는 다 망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원자력 전지는 외부 환경과 상관없이 24시간 전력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한국이 개발한 원자력 전지는 40여 년간 별도의 충전이나 교체 없이 전력을 생산할 수 있는데요.
120mW의 초저전력이지만 우주 환경에서 기술을 실증했다는 우주 헤리티지를 확보했다는 데에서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원자력연구원은 이 동위원소 전지를 우주에서 실증한 나라는 러시아, 미국밖에 없을 정도로 굉장히 고난이도의 기술이라며 기술의 의의가 큰 것을 말했습니다. 달에 착륙하려는 것은 한국만이 아닌 세계적인 추세가 된 지 오래입니다. 2017년 미국은 다시 달에 유인 착륙을 하겠다는 아르테미스 계획을 발표하는데요. 그리스 신화의 아폴로의 쌍둥이 누이인 아르테미스의 이름을 쓴 것은 닐 암스트롱이 착륙했던 아폴로 계획을 잇겠다는 의지를 강하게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단순히 우주 비행사를 달에 착륙시키는 것이 목표였던 아폴로 계획과는 달리 아르테미스 계획은 좀 더 깊이 있는 목표를 설정하는데요. 먼저 아르테미스 계획은 달에 첫 여성을 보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계획의 첫 달 착륙 임무를 맡게 돼 아르테미스 3호는 4명의 우주 비행사를 달로 보내고 그중 남녀 1명씩을 달 표면에 착륙시킬 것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루나 게이트웨이를 건설해 달 주위를 공전하는 차세대 우주 정거장으로 이용하고 이에 지속 가능한 달 방문을 가능하게 만들어 향후 수십 년 후에는 달 탐사 및 거주 구역 확장에까지 이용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상대적으로 거리가 가까운 달에 화성 및 외행성의 전초기지를 설립하여 앞으로의 우주 탐사의 디딤돌로 놓겠다는 것인데요. 앞으로의 우주 개발 계획에 테스트 대상으로 달을 삼은 것입니다. 미국, 영국 등을 포함한 8개국이 평화로운 목적의 우주활동을 골자로 한 약정에 조인했으며 한국은 처음 아르테미스 계획에 참여하지 못했지만 작년 우주 과학기술이 발전했다는 사실을 세계적으로 인정받으며 계획에 참여하게 됩니다. 아르테미스 계획이 순조롭게 흘러간다면 2025년 유인달 착륙이 성사되는데요. 이는 아폴로 17호 이후 53년 만의 일이라고 합니다. 아르테미스 계획의 특이한 점은 아폴로 계획과 다르게 민간 기업이 참여한다는 것인데요. 유인 착륙선 선정에 보잉, 스페이스X, 블루오리진, 다이네틱스 등이 참여하게 됩니다. 이 중 보잉의 경우 가격이 너무 비싸 탈락했으며 블루오리진은 안전사고의 위험성, 다이네틱스는 실제로 설계가 힘들 것이라는 단점들이 발견되고 결국 스페이스X가 사업자로 선정되어 스타쉽 착륙선이 사용되는 것으로 최종 결정됩니다. 하지만 아르테미스 계획은 코로나19의 유행으로 NASA가 사실상 기능마비에 빠지면서 점차 미뤄지게 됩니다. 아르테미스 1호의 발사가 2년 이상 연기되고 설상가상으로 미국의 정부가 바뀌면서 계획이 점점 연기되는데요. 당초의 계획대로 되지 못할 것이라는 발표가 잇따라 나오며 우주 개발이 현실에서 멀어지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한국의 연속적인 탐사선 발사의 성공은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누리가 궤도에 안착하게 되면 한국은 세계 7번째로 달 탐사선을 보내는 나라가 됩니다. 불과 20, 30년 전만 해도 전무했던 우주기술이 어느새 세계 최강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여섯 번째로 달 탐사선을 쏘아 올린 인도가 30년 전이라는 것을 생각해 봤을 때 아직은 갈 길이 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누리호와 다누리는 성공적으로 발사했지만 올 하반기에 러시아의 로켓으로 발사 예정이었던 아리랑 6호와 차세대 중형위성 2호의 발사 일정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무기한 연기되면서 적신호가 걸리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순탄치만은 않은 우주 개발을 지속해 나가기 위해서는 국가의 지원과 국민들의 관심이 계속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상기시키며 오늘의 영상을 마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